슈퍼맨 빠빠바 슈퍼맨. 우와. <laughs> 우와, 힘들어. 오, 오, 오. 천천히 슈퍼맨. 손 앞으로, 손 앞으로. 아, 앞으로, 이제 앞으로 해. 아빠, 아빠한테 와, 아빠한테. 아빠한테 와. 거기 도, 돌기라 위험해. 우와, 잘한다. 어, 유모차. 유모차한테 가보자. 천천히 가, 천천히. 유모차 안녕, 유모차. 이제 너 없어도 걸을 수 있어요. 어. 우와, 인도 잘한다. 우. 일로 와, 일로. 응. 안쪽에서 놀자. 우와, 어이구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 걸어. 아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좀 있으면 뛰어다니겠네. 오, 이거. <laughs> 아, 여기 통 있지, 미끄럼통. 완전 누비고 다니네, 여기 아무도 없고, 야. <laughs> 일로 와봐. 그네, 그네. 그네. 그네 잡아봐. 아유, 잘 걷네. 어휴. 응? 아유, 균형도 잘 잡고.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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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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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어이구, 잘 걸어. 어이구, 잘 걸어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, 잘해. 거기 위험해. 아, 그거 잡아. 그렇지. 우와, 잘했어요. 거기 위험해. 일로 와. 아이고, 잘, 아이고, 아이고, 오, 균형도 잡고, 야, 예, 슈퍼맨. <laughs> 아, 슈퍼맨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아이고, 천천히, 천천히 이제 그만하자.